돈이 되는 경제 뉴스를 시작합니다. 아나운서 남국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일본 방문을 앞두고 일본 유력 언론 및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에서 강제징용 및 위안부 문제와 경제사회, 문화, 안보 등 다양한 분야까지 한일 관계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상세히 밝혔습니다. 칠월 생산자 물가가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특히 폭염과 폭우 등 기상 악재에 따른 농축수산물 가격 급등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서민 생활과 직결되는 밥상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불가피하게 연체를 경험했던 서민과 소상공인을 위한 신용사면 제도가 다음 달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번 조치는 최대 삼백이십사만 명에게 신용회복의 기회를 제공하고 본인의 신용사면 대상 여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수리비 허위 중복 청구 등 보험 사기에 대해 최대 징역 십 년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수록 정교해지고 있는 자동차 보험을 악용수법에 대해 금융당국이 강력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입자들의 주거비용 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대책 이후 서울 임대차 시장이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같이 돈을 구할 수 없는 금융환경 변화로 전세 수요가 급감하고 월세 전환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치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일본 방문을 앞두고 일본 유력 언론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인터뷰에서 국가 간 관계에서 신뢰와 정책의 일관성은 매우 중요한 원칙이라고 강조하며 위안부 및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 기존 합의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에 한일 위안부 합의는 공식적인 양국 간 합의가 존중돼야 한다면서도 국민과 피해자들의 동의를 얻지 못한 한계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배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정성 있는 위로라며 경제적 문제이기 전에 감정의 문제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사과는 상대의 상처가 치유될 때까지 진심으로 계속돼야 한다고 말하며 피해자 존엄 회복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방일이 한일 정상 간 셔틀 외교 복원과 협력 강화를 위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일본 측이 요구한 일본산 수산물 조기 수입에 대해서는 한국 국민의 신뢰 회복이 먼저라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북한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평화적 공존과 상호 존중이 필요하다며 대화를 통한 긴장 완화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산업 소식입니다. 칠월 생산자 물가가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특히 폭염과 폭우 등 기상 악재에 따른 농축수산물 가격 급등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서민 생활과 직결되는 밥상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농림수산품은 전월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해 전체 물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농산물은 팔 점 구 퍼센트, 축산물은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시금치 백칠십일 점 육 퍼센트, 배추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쇠고기 육 점 오 퍼센트, 돼지고기 사 점 이 퍼센트 등 주요 먹거리 품목들이 일제히 올랐습니다. 특수분류 기준으로 보면 칠월 식료품 생산자 물가는 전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신선식품은 무려 구 점 구 퍼센트 급등하며 이른바 먹거리 인플레이션 현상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금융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불가피하게 연체를 경험했던 서민과 소상공인을 위한 신용사면 제도가 다음 달 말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번 조치는 최대 삼백이십사만 명에게 신용회복의 기회를 제공하며 금융시장 정상화와 사회적 회복을 동시에 노립니다. 이번 제도의 핵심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까지 발생한 오천만 원 이하의 연체 채무를 올해 연말까지 전액 상환한 사람의 경우 연체 이력 정보가 삭제된다는 점입니다. 이 제도는 구월 삼십일부터 시행되며 이때부터 해당 채무자들의 연체 이력이 더 이상 신용평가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번 신용사면 조치는 일시적 어려움을 직면했던 서민과 자영업자들에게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는 실질적 대책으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 금융 소식입니다. 자동차 수리비 허위 중복 청구 등 보험 사기에 대해 최대 징역 십 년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보험을 악용한 보험 사기 수법이 갈수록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한 피해자는 차량이 벽에 긁히는 사고 이후 과거 미수리 부분까지 새롭게 파손된 것처럼 꾸며 보험금을 중복 청구해 수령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정비업체 대표가 차량 입고 고객에게 유리막 코팅 허위 보증서를 발급하도록 유도했고 이 역시 사문서 위조로 적발됐습니다. 최근엔 병원, 한의원과 연계된 조직형 실손보험 사기, 에이아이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한 씨씨티비 영상 조작 등 사기 수법이 더욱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 같은 보험 사기는 단순히 부정이익에 그치지 않고 전체 소비자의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진다며 사고 내용을 보험사와 금융당국이 각 사건마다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등 면밀한 점검에 착수하였습니다. 부동산 소식입니다. 서울 임대차 시장이 빠르게 월세화되고 있습니다. 고금리, 대출 규제, 가계 부채 관리 강화 등 금융 환경 변화로 인해 전세 수요가 급감하고 월세 선호가 확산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플랫폼 직방에 따르면 올해 칠월 서울 아파트 전세 비중은 오십이 퍼센트, 월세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로 집계되며 전세와 월세 간 격차는 불과 사 퍼센트포인트 수준까지 좁혀졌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전세는 칠 퍼센트포인트 감소, 월세는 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로 사실상 임대차 시장의 무게중심이 월세 일변도에서 전세, 월세 균형으로 옮겨간 것입니다. 이 같은 흐름은 지난 유월 이십칠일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대책 이후 가속화됐습니다. 전세대출 보증 축소와 디에스알 규제 강화로 인해 세입자들이 목돈 마련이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대법원 자료에 따르면 올해 칠월까지 월세 계약은 백오만 건을 넘어서며 사상 최초로 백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전국 임대차 계약 중 월세 비중은 육십일 점 구 퍼센트, 서울은 육십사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월세 전환 흐름이 일시적 변화가 아니라 구조적 재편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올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 전망이어서 전세 품귀, 월세 확산, 세입자 주거비 부담 증가라는 악순환이 우려됩니다. 지금까지 팔월 셋째 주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지속되는 경제와 제도 변화 속 시민들의 삶과 밀접한 이슈들을 앞으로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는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